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매회 압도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천록담이 또 한 번 모두를 놀라게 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의 노래가 아닌 학창 시절에 숨겨진 지능과 천재적인 면모가 밝혀지면서 충격을 안겼다. 최근 한 방송에서 천록담의 고등학교 시절이 언급되었고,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는 사실이 공개되었다. IQ 백사십칠이라는 천재적인 지능을 가진 인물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네티즌들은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공부까지 잘하다니 믿을 수 없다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런데 이 모든 사실을 직접 증언한 인물이 등장하면서 사건은 더욱 흥미로워졌다. 고등학교 교사의 충격 증언. 천재였던 천록담. 천록담이 고등학교 시절부터 비범했던 학생이었다는 사실은 그의 담임교사의 증언으로 더욱 명확해졌다. 그의 고등학교 담임이었던 김모 교사는 한 인터뷰에서 그가 보여줬던 놀라운 학창 시절을 떠올리며 천록담은 단순한 학생이 아니었다 고 밝혔다. 김 교사의 설명에 따르면 그는 학급에서도 독보적인 존재였다. 보통 학생들과는 달랐다. 수업에서 질문을 던지면 누구보다 빠르게 핵심을 파악했고, 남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도 순식간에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 특히 수학과 과학에서 천재적인 두뇌를 발휘했다. 수업 시간에 복잡한 방정식을 설명할 때 다른 학생들은 필기를 하며 이해하려 애썼지만 천록담은 그냥 듣기만 했는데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다. 한 번은 선생님조차 풀기 어려운 문제를 순식간에 해결한 적이 있어 라고 회상했다. 법조인이 될 뻔했던 천재가 트로트를 선택한 이유. 천록담의 학창 시절을 기억하는 교사와 친구들은 그가 법조인이나 연구원이 될 것이라 예상했다고 한다. 그는 학교에서 수학 천재로 불렸으며 문학적으로도 뛰어난 실력을 보였다. 한 번은 글짓기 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했고, 당시 그의 글을 본 많은 교사들이 감탄했다고 한다. 부모님도 처음에는 그가 로스쿨에 진학하거나 연구직을 선택할 것이라 기대했지만 천록담은 뜻밖에도 가수의 길을 선택했다. 그가 처음 무대에서 노래를 불렀던 날, 교사들과 학생들은 잊지 못한다고 한다. 잔잔한 멜로디가 흐르는 순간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고 마치 전율이 흐르는 듯한 감동이 있었다고 한다. 그 순간 천록담은 내가 가야 할 길은 음악이다 라고 확신했다.
그러나 그의 결정은 쉽지 않았다. 부모님의 반대, 친구들의 우려, 주변에 너무 아깝는 반응 등 모든 것이 그를 가로막았다. 하지만 그는 이 선택이 틀렸다고 생각한 적은 없다. 음악이야말로 내 진짜 길이었다. 고 단호하게 말했다. 미스터트롯 삼. 천재 가수의 탄생. 시간이 지나 천록담은 결국 미스터트롯 삼 분에 도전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다고 한다. 많은 실력자들이 있었고 나는 경연에 익숙하지 않았다. 솔직히 말하면 탈락할까 걱정도 됐다. 고 고백했다. 그러나 그의 첫 무대가 끝나자마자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다. 심사위원들은 극찬을 쏟아냈고 관객들은 환호했다. 그날부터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확실히 기억될 수밖에 없었다. 특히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보여준 그의 작곡과 작사 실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는 무대를 넘어 직접 곡을 만들고 프로듀싱까지 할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였다. 그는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다. 세대를 잇는 음악이고 감정을 담아야 한다. 나는 앞으로 이 장르를 더 발전시키고 싶다. 고 포부를 밝혔다. 천재 아티스트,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이 충격적인 사실이 알려지자 인터넷은 그야말로 폭발했다. 미쳤다. 노래도 잘하고 공부까지 잘하다니 그냥 천재 아티스트 아닌가 라는 반응이 쏟아졌고, 이제 보니 천록담은 무대뿐만 아니라 음악 자체를 연구하는 사람 같다 는 평가도 나왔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천록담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다. 그의 무대는 매회 새롭고 매 순간 놀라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감성을 자극하는 목소리, 탄탄한 가창력, 강한 무대 장악력까지. 그는 이제 미스터트롯 삼를 넘어 트로트계의 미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가 걸어갈 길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대한민국 음악계는 그의 다음 행보를 긴장 속에서 지켜보고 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의 노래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는 것이다. 이. 에일리 통곡했다. 고 휘성 정상적인 사진 없어. 내 인생 파트너 앞으로도 오빠뿐. 에일리는 삼월 십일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오빠.
어제 너무 울다가 오빠랑 사진 찍은 것들 찾아보는데 정상적인 사진이 하나 없더라. 참 우리답다. 라는 글을 적었다. 이어 그는 참 우리답다. 오빠와의 무대들도 돌려보는데 우리 참 행복했더라. 같이 공연 더 많이 해둘걸. 때로는 엄격한 프로듀서. 때로는 나 놀리는 맛으로 사는 것 같은 친오빠. 때로는 너무나도 멋진 선배의 모습으로. 오빠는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인연이었던 거 알지? 라고 전했다. 또 에일리는 내가 한국에서 아직까지도 노래할 수 있는 이유도 다 오빠 덕이라 내가 너무 고맙고 또 고마운 거 알지? 내 인생 최고의 무대 파트너. 오빠였고 앞으로도 계속 오빠야. 오빠. 정말 고마웠어. 너무 미안해. 그리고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우리 언젠가는 또 만나서 신나게 웃으면서 노래하자. 고드나잇 릴슬로 라고 이야기했다. 소속사 타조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휘성은 십 일 오후 서울 광진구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다. 향년 마흔삼 세. 소속사는 고인은 서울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사망 판정을 받았다. 며 휘성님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너무나 가슴이 아프다. 휘성님이 편안히 쉴 수 있도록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시기 바란다고 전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인 휘성은 지난 이천이 년 정규 일 집 나이 에이 무비로 가요계에 데뷔했다. 이후 휘성은 불치병, 불면증, 결혼까지 생각했어 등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삼. 이다혜. 블랙하트 세븐과 사귀기 전이었는데 김밥 먹다가 갑자기 뽀뽀하더라. 신랑 수업. 십이 일 방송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이하 신랑 수업 백오십사 회에서는 김일우가 박선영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가 하면 박선영이 그를 위해 손수 밥상을 차려주는 달달한 하루가 펼쳐진다. 이날 처음으로 김일우의 집을 방문한 박선영은 오빠 집 너무 예쁘다. 진짜 깔끔하다 며 감탄한다. 뒤이어 박선영은 어제 담아서 가져왔다 고 직접 만든 물김치와 각종 반찬을 건넨다. 또한 내가 좋아하는 향으로 골랐다 면서 디퓨저와 룸 스프레이를 선물한다. 핑크빛 기류가 완연한 가운데 박선영은 주방으로 들어간 뒤 콩나물 솥밥을 해주겠다 며 요리를 시작한다.
김일우는 콩나물을 다듬는 박선영의 옷에 물이 튈까봐 앞치마 줄게 라며 손수 앞치마 끈을 매준다. 스튜디오에서 이를 지켜보던 교감 이다혜는 두 분이 주방에 있는 모습도 너무 좋다 고대리 설렘을 폭발시킨다. 요리를 하던 중 박선영은 오빠 주방은 요리를 하고 싶은 주방이다 라고 극찬한다. 신이 난 김일우는 비장의 요리 도구와 새로 산 그릇을 다 보여준다. 그러자 박선영은 이 주방 가져가고 싶며 웃고 김일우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날 가져가. 내가 주방을 통째로 들고 갈게 라고 해 박선영을 빵 터지게 만든다. 스튜디오 멘토군단 역시 환호하며 뽀뽀 타이밍 같다 고 입을 모은다. 직후 이다혜는 사실 저희는 분식집에서 김밥을 먹다가 첫 뽀뽀를 했다 며 남편 세븐과의 연애담을 고백한다. 이다혜는 이 친구 세븐 가 나를 좋아한다고는 말하긴 했는데 분식집에 갔을 때는 사귀기 전이었다. 갑자기 뽀뽀를 해서 어머! 남자답다. 내가 그렇게 예뻐 보였나? 날 그렇게 좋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용기가 있어 보여서 좋았다. 고 이야기한다. 이에 김종민도 저희는 좀 만나다가 저희 집에서 데이트를 했는데 창밖에 별하고 달이 너무 예뻐서 쳐다보다가 서로 눈이 마주쳤다. 그 순간 바로 라해 스튜디오를 후끈 달군다. 어느새 콩나물 솥밥이 완성되자 김일우는 양이 꽤 많네. 이 밥 다 먹고 가 라고 다정히 말한다. 그런데 박선영은 내일 아침에 먹어도 되죠? 라고 기습 플러팅을 해 김일우를 어질어질하게 만든다. 김일우는 음식 준비가 아니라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하나 라면서 나대지마 심장아 라고 호응한다. 한편 채널에이 신랑 수업 백오십사 회는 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방송된다. 사. 재산 오백칠십삼억 아이유. 부모 유산 상속 포기, 이효리 수지 꺾은 영앤리치 스타 이슈. 가수 겸 배우 아이유가 부모의 유산을 받을 생각이 없다고 밝혔다. 지난 십일일 공개된 웹 예능 프로그램 살롱드립 이 분에서는 최근 공개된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의 주연인 아이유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아이유는 금전적으로 완전히 독립한 상태라고 밝히며 내가 남동생한테 내가 진짜 효도해야지. 부모님이 나중에 돌아가실 때 나한테 유산 주시겠니? 내가 어차피 다 상속받을 텐데라고 말하고는 한다 고 전했다.
이에 장도연이 유산을 받지 않을 거냐 고 묻자 아이유는 부모님이 나한테 물려줄 생각이 없는 것 같 고 답했다. 또한 아이유는 부모님한테 실제로 물어본 적이 있다. 유산을 어떻게 줄 건지 물었는데 아빠가 네 명한테 똑같이 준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냥 나는 됐다. 그냥 나는 빠질 테니까 삼분의 일로 나눠라고 했다. 고 설명했다. 한편 아이유는 어마어마한 재산 규모를 자랑한다. 그가 보유한 부동산 가치는 이백억을 넘는 것으로 전해졌다. 아이유는 과거 서울 청담동 공동주택 에테르노 청담을 백삼십억 원에 분양받았다. 또한 경기 과천에는 작업실을 사십육억 원에 매입, 경기 양평에 있는 단독주택을 별장 용도로 이십이억에 매입하고 주변 땅을 추가로 팔억 원에 매입해 보유 중이다.